아, 아, 여보세요? 댓글이 안 올라온다, 아직. 네, 디아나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저 정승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보이스 브이앱으로 찾아왔습니다. 다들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정승이에요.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잘 들려요. 저는 지금 어, 저희 부모님 기다리고 있거든요. 부모님 기다릴 때 동안 보이스 브이앱 하려고 찾아왔어요. 저는 지금 집에서 잠깐 쉬고 있고요. 아, 저희가 네, 얼굴 제가 <laughs> 지금 집에 있다가 제가 사실 이번에 어쨌든 뭔가 잠깐 쉴 시간을 받고 아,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좀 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뭐 운전면허를 딴다라든지 그렇게 했는데, 아, 제가 이제 운전면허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 뭐라 해야 돼, 자격증을 딴다? 이제 태어나서 처음으로 운전면허를 땄는데 지금도 아직 따고 있는데 오늘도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수업을 받고 왔어요. 근데 음, 생각보다 운전면허가, 아, 운전하는 거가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실, 이제 필기 시험을 보고, 보고 필기 시험은 합격했고요. 시, 이제 장내 이제 코스 주행도 합격했고요. 이제 도로만 남았는데 이제 뭔가 도로에 <laughs> 차를 끌고 한번 나가봤는데 이제 그 차, 학원에 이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있으니까 그걸 이제 수업 때 한번 타고 가봤는데 와, 진짜 엄청 무섭더라고요. 저는 와, 운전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한 거구나. 매니저님들이 정말 대단한 거구나. 부모님들이 정말 대단한 거구나. 약간 이렇게 느꼈어요. 아우, 여러분들이 뭐 벌써 운전면허를 따, 따고 있다는 게 신기하다. 뭐 운전 기술이 궁금하다. 운전면허 딴대? 이러고 열심히 하네. 이런 거 이렇게 보내주고 계신데요. 사실 저도 빨리 따야겠다라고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따보려고 했는데 정말 웃긴 일들이 많았어요. 뭐냐면 장내 시험, 이제 코스 도로 코스 시험을 보는데 이제 제가 출발을 하고 옆에 일종을 따시는 분이 출발을 같이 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뭐 우회전, 좌회전 이런 뭐 급 브레이크 밟고 막 이런 것들은 조금 저는 괜찮았는데 이제 주차가 좀, 좀 어렵더라고요. T자? T자 주차가 정말 어려웠는데 갑자기 옆에서 일, 일종 따시는 분이 이제 감점, 감점, 탈락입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집중하자. 이게 너무 저도 원래 할 수 있었던 건데 갑자기 더 불안한 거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T자 주차하고 나올 때 선 한번 밟고 그 이후로는 이제 감점이 안 됐는데 그래서 구십 점으로 통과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아 진짜 어렵더라고요. 확실히 느꼈던 건 이제 차가 진짜 위험하구나. 네, 그런 걸 느꼈어요. 어우, 진짜 일종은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못 딸 것 같고 이종으로 따보려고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로주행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다들 이제 멋있다, 어, 무섭다, 무섭지 그래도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해주시고 있는데 어, 저도 좀 운전면허증 그거 한번 바-, 빨리 받아보고 싶어서 일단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즘에 날씨가 좀 굉장히 뭐라 해야 돼, 아침에는 좀 설, 좀 쓸쓸하고 춥고 또 하-, 오후 되니까 엄청 덥더라고요. 디아나 여러분들은 다들 더위 괜찮으신가요?
맞아요. 엄청 덥더라고요. 면허증 따서 디아나랑 드라이브 가자고요? <laughs> 디아나 여러분들이 좀 많이 위험할 것 같은데요. 아, 저도 뭐 드라이브 가면 또 너무 좋지만 제, 저 운전 실력이 <laughs> 별로 좋지가 않아요. 아, 정말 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요. 저는 지금 에어컨 틀고 잠깐 누워있, 누워있다가 디아나 생각이 딱 나가지고 아, 이건 디아나 여러분들이랑 좀 얘기 좀 나누고 싶다 해가지고 방송 켰습니다. Oh, how are you doing? Um, um, 아, 마, 말문이 막히네. I'm in the room. Yeah, thank you. 승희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네, 좀 맛있는 거 좀 많이 먹어가지고 아, 원래 좀 스- 엄마가 원래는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좀 맛있는 걸 많이 해주시는데 최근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좀 쪄서 요즘 저녁에는 샐러드 먹고 있습니다. Are you in a car? 아, no, no, no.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집에 와가지고 잠깐 간단하게 밥 먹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 아름이 잘 놀고 있냐고요? 저 아름이가 우리 아름이가 아름아 일로 와봐. 지금 저 째려보고 있거든요. 쟤는 오빠를 오빠를 안 봐요. 일로 와봐 아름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름이. 빨리 와. 우리 아름이가 이제 나이가 좀 있어서 올라와. 올라와. 하나 둘 셋. 그렇지. 우리 아름이가 이제 나이가 좀 있어서 걸음을 좀 하는 게 좀 힘들어요. 응?
뽀뽀도 안 해주고. 맞아요. 여전히 제 말은 안 듣습니다. 아, 그리고 아름이가 그 간식이 있는데 그 무슨 무슨 뼈로 돼 있는 간식이 있는데 그 뼈로 돼 있는 간식을 이렇게 갖고 있으면 제가 좀 놀, 놀리거든요. 막 뺏어가려고. 막 그럼 으르렁거려요. 우리 아름이가 엄청 막 죽일 듯이 째려보면서 막 아 이러는데 그 자체가 귀여운 거 뭔지 아시죠? 그래서 더 괴롭히고 싶지만 우리 아름이는 나이가 이제 좀 있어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가지고 좀 줄이고 있습니다, 장난을. 맞아요. 저희 엄마를 더 좋아해요. 저희 엄마, 제가 안 와도 이제 엄마가 뒤에 있으면 고개를 뒤로 젖혀서 엄마만 보고, 저랑 이렇게 단둘이 있을 때는 말을 좀 잘 듣는데 부모님 계실 때는 내 말을 진짜 안 들어요. 아름아, 음, 간식 줘야 말을 들어? 아예 간식을 줘도 말을 안 들어요. 간식 주면 그냥 간식 물고 좀 숨으로 들어가고 막 그래요. 다들 아름이 칭찬을 엄청 잘 해주고 계시는데 아름이, 응? 아무튼 이제 어우 이제 여름도 곧 있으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여름도 곧 있으면 끝나고 또 벌써 거의 시월달? 벌써 시월이 다가오고 있는데 어우 이게 나이를 좀 먹어서 그런가 시간이 엄청 빨리 간다는 게 느껴지네요. 아 그리고 제가 아, 이제 취미를 좀 본격적으로 제대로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원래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좀 전문적인 그림 한번 그려보고 싶어가지고 그런 그림 같은 것도 배워보려고 하고, 어, 주짓수 이런 무술 같은 것도 한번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좀 무섭긴 하거든요. 주시, 주, 주시, 여러분, 주지, 아, 주짓수랑 이제 무술 같은 것들은 정말 좀 무서워서 그래도 한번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 한번 배워보려고 차차 준비 중이고, 아, 아 그리고 디아나 여러분들이 편지로 이제 그 저희 앨범 가사, 그 냈던 믹스테이프 가사 얘기를 해주시는 걸 제가 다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제가 안 올리고 싶어서 안 올리는 게 아니라 그 노트북에 이제 가사 정리한 게 다 있는데 제가 모르고 노트북을 안 가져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그 휴가 끝나고 이제 회사 가면 제가 빨리 빠른 시일 내에 정리해가지고 네, 가사 올리도록 할게요. 음, 요즘에 무슨 음악 들어? 저는 요즘에 그 기브온이라고 그 제가 좋아하는 가수, 알앤비 가수분이 있어요. 기브온님의 아, 아 뭐였지? 아, 아 기브온님 노래 다 듣고 있는데 그 제목이 제대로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나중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 노래가 진짜 좋아요. 네, 우리 디아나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알고 있고 제가 빨리 빠른 시일 내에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막 제가 이제 작업할 때는 그냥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녹음해야 돼가지고 그냥 막 띄어쓰기도 막 그냥 빠른 막 대충 하고 막 띄어쓰기 막 그 뭐야 문장 이런 것도 다 좀 대충대충 해가지고 그런 것도 다 체크해봐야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저 부모님들이랑, 아, 부모님이랑 <laughs> 이제 같이 그 뭐야 어 뷔페? 그러니까 식사하러 갔는데 거기서 제가 사진을 좀 많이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진을 제가 디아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막 찍었는데 좀 사진이 좀 많아요. 그 다른 군데 막 이렇게 찍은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어, 오늘? 네, 내일 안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디아나 여러분들이 제가 어떻게 잘 보내고 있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일본에 찍었던 사진도 있는데요. 아, 사진들도 빨리 올려야 되죠. 아, 마이크 가렸어요? 어, oh my god. 네, 저도 사랑해요. 그 저희 부모님이 네 시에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네 시 안에는 이제 브이앱을 마무리를 해야 돼가지고 아무튼 저도 이렇게 좀 잘 지내고 있고, 음, 우리 형들도 지금 다들 잘 쉬고 있고 하니까 우리 디아나 여러분들도 물론 걱정하시겠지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고, 방에 있는 거, 저 지금 거실에서 <laughs> 소파에 누워 있어요. 아무튼 에, 저희 부모님이 오시면 또 뭐야 도와드려야 될 것도 있고 해가지고 지금 장 보러 가셨거든요. 그래도 제가 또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올 테니까 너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름이 사진은 우리 아름이가 사진을 찍어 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요즘 제가 엽서만 찍거든요, 아름이를. 나중에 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승희, I'm missing you. Oh, I'm missing you too. <laughs> 이게 저희가 그 빠른 시일 내에 한다고 하는 게 이제 또 막상 빨리 올리고 싶지만 또 이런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또 사진을 올리려면은 이제 또 컨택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형들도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어? 왔나? 네. <laughs> 핑계는 아니고 <laughs> 네, 저희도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네, 어떻게 보면 저희가 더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laughs> 아무튼 네, 이제 슬슬 부모님이 오실 것 같아가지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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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디아나 여러분들 어, 일단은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저도 이제 이번에 올리겠다고 한 사진들은 <laughs> 저, 네, 빠른, 아, 아, 빠른 시일 내라고도 안 할게요. 그냥 빠르게 <laughs> 올리도록 할 테니까 디아나 여러분들 쭉 기다려주셨으면 좋겠고요. 늘 응원해줘서 고맙고 저도 이제 다음에 또 올게요. 다음에는 이제 우리 형들이 또 할 수도 있는데 네, 또 많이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사랑하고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해요. 안녕. 뿅.